정상적인 상체는 이러한 모습이지만 후면보다 전면 근육의 과도한 발달이 있거나 구부정한 자세로 컴퓨터나 핸드폰 사용이 많다면 이러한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이를 해결하기 위한 간단한 운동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운동은 Band Pull-Apart라고 불리는 운동으로 단순하게 가벼운 탄성을 지닌 밴드 하나 가지고 그냥 등 뒤로 당겨주는 운동일 뿐인데 아주 대단한 운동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동작 하나로 후면의 많은 근육들이 활성화되는데 어깨의 안정성을 담당하는 회전근개 근육들과 운동 중 날개뼈의 안전한 포지션을 만들어주는 승모근과 능형근, 그리고 후면 삼각근의 발달로부터 앞으로 말린 라운드 숄더와 운동 중 발생한 어깨 통증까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의 특징은 근육 손상을 위해 근육을 완전히 혹사시켜버리겠다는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닌 muscle mind connection, 정신을 날개뼈 움직임에 집중하여 가벼운 밴드 저항으로 많은 반복 횟수를 수행하여 이 후면 근육들을 활성화시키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점진적 과부하를 적용할 필요도 없으며 밴드의 특성상 밴드가 짧아지면 저항이 약해지므로 근육 손상을 유발하는 원심성 수축도 없기 때문에 매일매일 수행해도 문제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운동 동작은 간단합니다. 팔을 90도로 들어올려 어깨 너비로 밴드를 잡고 팔을 펴고 밴드를 바깥쪽으로 벌리며 이 날개뼈의 전인과 후인이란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또한 동작 수행을 위한 보상작용으로 이렇게 허리가 꺾여버릴 수 있으니 허리와 목의 중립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그립을 overgrip에서 undergrip으로 회전하며 수행한다면 회전근개 활성을 더 효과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제프형 같은 경우엔 아싸리 처음부터 팔꿈치보다 손의 위치를 더 벌린 채 under grip으로 잡아두고 단순 날개뼈의 전인과 후인은 많은 등 운동에서 활성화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날개뼈의 상방 회전과 하방 회전까지 발달에 중점을 둬서 이렇게 동작을 위에서 시작해서 아래로 내리면서 팔을 벌려줍니다. 그럼 회전근개의 발달은 물론이고 전인과 후인의 움직임은 여전히 만들어내며 상방 회전과 하방 회전까지 야무진 움직임을 만들어내기에 이 동작을 강력하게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운동을 매일매일 운동 전 워밍업으로 넣거나 집에서 간단하게 아무 때나 하루에 한 번 20에서 30회로 일관성 있게 수행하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본인의 상체가 이런 느낌이라면 오늘부터라도 꼭 이 운동을 수행해서 멋진 체형을 만드시길 바랍니다.